안녕하세요. 차이나인코리아 푸잉입니다. 오늘은 수원에 있는 월화원에 왔습니다. 여기는 정말 중국 전통 정원인데 중국 분들이 오셔서 직접 만드는 곳이라 그러거든요. 제가 한국 속의 중국을 찾아서 오다 보니까 이쪽으로 오게 됐는데요. 서울에서도 가깝고 기차로는 20분, 지하철로도 오실 수 있고 공원에 산책 겸 나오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게 중국 정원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건축 양식이 창틀을 이렇게 해서 안과 정원이 이렇게 보여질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옥란 모습이고요. 이렇게 지어갖고 손님들이 오셨을 때 여기에서 차도 마시고 얘기도 하고 그랬다 그러네요. 지금은 근데 여기 문이 잠겨져 있어서 안으로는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지붕 양식이 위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양식이. 목련꽃을 비유해서 만든 곳이라 그러거든요. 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볼 수 없는 양식이죠. 요게. 옥란당 안에는 들어갈 수가 없어서 이렇게 안에 내부를 사진으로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앉아서 안에 담소를 나누었던 곳 같아요. 안으로 들어가는 곳이거든요. 이렇게 가면 이렇게 중국의 이 정원이에요. 여기가 정원. 네. 그래서 대나무가 이렇게 있고, 여기가 오니까 진짜 중국하고 똑같은 것 같아요. 중국 정원에 가면 영남 지방 좀 밑에 지방으로 가면은 이렇게 정원이 이렇게 돼가 있거든요. 근데 똑같은 것 같아요. 이 건축 방식이 지금 이 공원 건축 방식이 원림 건축 방식이라 그래갖고, 중국의 이렇게 밑에 지방에 가면은 호수가 많거든요. 그래서 호수랑 자연의 산수랑 이것을 집에 이렇게 끌고 들어와서 집 정원과 그것을 아주 조화롭게 만든 건축 방식이라 그러거든요. 이게 중국 전통 방식인 거죠.
월화원은 성에 있는 분들이 오셔갖고 직접 중국 전통 방식으로 만든 중국 정원입니다. 제가 화면 돌려서 여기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자료를 찾다가 보니까 한국 속에 중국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제가 먼저 와서 보고 너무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라이브를 켰습니다. 이렇게 수조가 좀 많아서 물이 조금 깨끗하진 않은 게 아쉬운 것 같아요. 이렇게 정원 자체가 굉장히 아름답죠. 중국의 정원은. 예전에는 이렇게 하면서 여기에서 중국에 가면은 요즘도 그래요. 저기에 나와서 사람들이 친구들 불러갖고 같이 이렇게 중국 전통 악기로 연주도 하면서 노래도 부르고 그러거든요. 근데 여기는 지금 잠궈놨더라고요. 여기 월방은 중국 원림 건축의 대표적인 건축물의 하나인데 영남지방은 강과 호수가 잘 어우러져 있어서 이러한 건축 형식이 원림 속에 수경이 잘 어우러진다 그러네요. 저는 지금 월방을 지나갔고 저기 정원으로 한번 가볼게요. 대나무가 있고 중국에는 대나무가 많잖아요. 정원이에요, 여기가 정원. 여기는 부용사라 그래서 부용사는 식물 연꽃 부용을 따서 정자 이름을 지었다 그래요. 이 기법도 요런 기법을 썼다 그러네요. 금볼흥 상식 기법이라 그래서 기법 자체가 여기 요렇게 올라오게 요런 식으로 했다 그러거든요. 여기가 부용사입니다.
중국하고 똑같은 것 같아요, 진짜 여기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리려고 연휴 마지막 날 제가 여기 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기도 들어가면은 이런 식으로 들어가게끔 통하게끔 되어 있어요. 이렇게 들어가면 또 다음 하나의 정원이 나오죠. 마당이 이렇게 통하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지붕이 이중 지붕으로 되어 갖고 이런 모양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좀 특이하게. 여기는 여기 땅을 파서 이 흙으로 밑에 이렇게 연못을 다 만들어 갖고 이렇게 지었대요. 돌로 이렇게 만들었대요. 중국 가시면은 이런 양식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이거보다 더 스케일이 크겠죠? 어마어마한 게. 네. 이렇게 예쁘죠?
중국 영남지방으로 구경 오셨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상해나 소주나 아니면은 그 무석, 남경 쪽으로 가면은 요런 정원이 많이 있으니까 그쪽에 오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월화원은 2006년도에 완공되었다 그러네요. 시간 여행하는 기분이에요. 아유, 고맙습니다. 잘 보셨나요? 중국 정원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잠시 라이브를 켰습니다. 네, 저도 마무리 잘 할게요. 감사합니다. 다음 생방송 때 다시 찾아올게요. 나이님 감사합니다. 저 방송 마치겠습니다. 안녕.